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초보맘이 키워보고 추천하는 국민다육 4편입니다. 와, 예쁘죠? 온슬로우예요. 온슬로우. 와, 온슬로우 색감 너무 예쁘죠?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제가 온슬로우를 좋아해서 온슬로우가 이렇게 화분이 4개나 있어요. 온슬로우 가만 보면은 얘 온슬로우가 요거는 제가 예전 영상에도 보여드린 적 있는데 모란시장에서 500원짜리 다육이를 사다가 합식해 놓은 거예요. 5월 3일 날 모란장에서 500원짜리 10개를 사다가 합식해 놓은 건데 이렇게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렇게 뺑 둘러는 500원짜리고 요 가운데는 2,000원짜리예요. 그렇게 해서 있고 여기 안에 빼꼼 자구도 나오고 있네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500원짜리 온슬로우랑 2,000원짜리 하나 이렇게 합식한 거고, 나머지 이쪽에도 500원짜리 3개랑 2,000원짜리 하나 이렇게 같은 날 합식을 해준 거예요. 요거랑 요거랑 같은 날 5월 3일 날 합식을 해준 거고, 요거는 제가 수연다육에서 두 빨간 포트 거예요. 아마 두 포트에, 한 포트에 3,000원, 두 포트에 5,000원 해서 제가 두 개를 같이 구매한 건데, 처음에 왔을 때도 좀 연노랑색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완전 물이 들어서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. 와, 색감 보세요. 정말 예쁘죠? 모두 군생이고요. 이렇게 예쁘게 변해서 사람들이, 다육맘들이 온슬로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쪽도 오두 군생이에요. 와, 볼수록 예쁘죠? <laughs> 저쪽 합식해놓은 애들도 이런 색감으로 예뻐지면 좋겠는데 아직 아가라서 물은 들지 않고 있어요. 내년, 내후년쯤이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온슬로우가 짱짱하게 잘 자라요. 제가 손홍기 다육식물 유튜브를 봤는데 거기 사장님이 말씀하시기를 빨갛게 되는 다육이보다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변하는 다육이를 키우는 게 훨씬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다고 해요. 와, 온슬로우는 국민 다육이라서 어디든 한 포트에 2,000원? 작은 비닐포트는 1,000원? 이렇게 저렴하게 잘 쉽게 구할 수 있는 온슬로우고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온슬로우예요.
두 번째는 패러독스예요. 패러독스도 제가 두 포트를 <laughs> 갖고 있어요. 화분 두 개고요. 얘는 19년 11월 16일 제가 완전 왕초보 때 대충대충 아저씨 유튜버님 계시죠? 거기 정원다육 마켓에서 구입한 거고요. 와, 이렇게 너무 빨갛게 예뻐지는 거예요. 그랬는데 요거는 어디서 샀을까요? 아마 산정호수 다육이에서 세 포트를 사다가 제가 합식해 줬을 거예요. 얘가 이렇게 예뻐져서 산정호수의 다육이에 갔는데 작은 비닐포트가 따글따글하게 있는 거죠. 그래서 패러독스를 제가 또 3개를 사다가 합식을 해줬는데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. 패러독스도 완전 무난하게 잘 자라요. 물도 좋아하지만 그렇다고 물을 많이 안 줘도 잘 자라요. 약간 시든 듯한 느낌이 있을 때 물을 주면 고사되지 않고 괜찮답니다. 이렇게 해서 색감이 예쁘게 물드는 패러독스를 보여드렸고요. 세 번째 보여드릴게요. 세 번째는 라즈아가예요. 라즈아가도 두 개를 갖고 있는데요. 제가 무언가에 마음에 들면 자꾸 하나를 더 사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요 라즈아가는 요 날짜 보이죠? 2월 13일 날? 2월 13일? 얘는 어디서 샀을까요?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아마 얘도 대충대충 아저씨 그거 보고 샀을 거예요. 라즈아가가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들고 있고 이쪽에 자구도 하나 있어서 이렇게 너무 예쁘죠. 너무 예쁜데 손홍기 다육식물에 갔을 때 이렇게 군생이 저렴한 거예요. 와, 여기 아가 보세요. 아가 귀엽게 나오고 있죠? 손홍기 다육식물은 군생이 유명하잖아요. 거기 갔을 때 이렇게 삼두 군생이 제 기억에 4,000원? 5,000원인가? 4,000원인가 헷갈리네요. 암튼 그렇게 사갖고 왔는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. 이렇게 예쁘니까 제가 볼 때마다 하나씩 더 사오는 거죠. 마음 같아선 라지 아가를 더 사오고 싶은데 두 개 있으면 되죠. 더 있으면 욕심쟁일 것 같아서 <laughs> 다른 것도 또 데려오고 싶잖아요. 자리가 협소하니까 라지 아가는 이 두 아이로 만족을 해야 되겠죠? 얘네들도 물 자주 안 줘도 돼요. 잎장이 통통해서 물 자주 안 주고 얘가 좀 시들시들한 느낌이 있을 때 물을 주면 잘 자라더라고요.
제가 초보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14개월 동안 다육이를 10개도 고사를 시키지 않았어요. 그 비법은 제가 물을 아꼈답니다. <laughs> 물을 3주 지났다, 한 달 지났다 이렇게 해서 물을 한꺼번에 다 주지 않았고요. 그때그때 필요한 아이만, 얘는 물이 너무 고픈데? 요런 아이만 선별해서 물을 줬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고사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쌍둥이 화분에 있는 홍매화와 홍미인이에요. 와, 이렇게 쌍둥이 롱 화분에 목대에 있는 홍매화와 홍미인을 나란히 심어줬는데요. 얘네는 이천 시민다육에서 12월 22일 사다가 빨간 포트를 사다가 이렇게 하나씩 심어준 거예요. 빨간 포트 1,500원 주고 사다가 나란히 이 롱한 분에 목대 있어서 나란히 심어줬는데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홍매화 처음에 왔을 때부터 이두 군생이었었던 거고요. 더 자구가 생기진 않았고요. 계속 1년 내내 초록이었었는데 지금 초겨울이 되면서부터 이렇게 잎장에 살짝 물이 들고 있어요. 홍매화인가 보면 잎장이 아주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은데 아직 살짝살짝 물이 들고 있지만 아직 그래도 예쁘죠. 그리고 얘 홍미인이야말로 정말 관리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. 잎장이 통통해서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물을 아주 가끔만 줬어요. 정말 얘는 물을 한 달도 더 있다 준 것 같아요. 5주, 6주 이렇게 만에 한 번씩 줘도 얘가 잘 있었고요. 잎장이 좀 시든 것 같다, 쪼글거린 느낌이 있을 때만 물을 주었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거고요. 여기 제가 좀 전에 꺼내다가 살짝 건드렸더니 잎장이 달랑달랑해요. 떨어질 것 같아요. 와, 통통하니 너무 귀엽죠? 이 홍미인도 아마 새빨갛게 물이 들 것 같은데 지금 살짝 물이 들고 있죠? 와, 홍미인이 아주 붉게 물들었으면 좋겠네요. 이 홍매화가 처음에 데려왔을 때에 비하면 엄청 예뻐진 거예요. 완전 초록둥이였었거든요. 이 정도여도 굉장히 예쁘죠. 물 좋아해서 물 줘도 되는데 제가 겁이 나서 초보맘이라서 물을 잘 안 준 게 살짝 미안해지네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온슬로우 온슬로우, 패러독스, 라즈아가, 홍미인과 홍매화 이렇게 초보맘이 추천하는 다육이 국민다육 4편을 <laughs> 찍었어요. <laughs> 와, 패러독스 오늘 영상 촬영하면서 보니까 더 예쁘네요. 여기 자구도 빼꼼하게 나왔는데 너무 이쁘죠. 그동안 제가 패러독스를 저쪽 구석에 놓고 제대로 안 봤던 거고요. 오늘 영상 촬영하려고 제대로 봤는데 와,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. 오늘 살충제를 줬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.